1945년 8월 15일 일본으로부터 해방. 내 몸은 묶을지언정 내 마음은 묶을 수 없을 것이다. 찢어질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한마음으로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던 그들이 이뤄낸 지금의 대한민국. 그리고 해방 후 2020년. 그동안의 대한민국은 수많은 발전을 했으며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CNN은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엄청난 기술로 무장해 전 세계에 제품을 공급한다고 극찬했으며 BBC는 최근 상황 관련해서 연일 전 세계는 한국으로부터 배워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유독 사재기가 없었던 한국에 놀란 미국 네티즌은 한국은 좋은 국민을 가진 훌륭한 나라라고 했습니다. 일본에서 최근 10대들에게 유행하는 해시태그는 한국인, 한국인이 되고 싶다로 한류 열풍을 증명합니다. 또한 덴마크에서는 한국의 진단키트를 거절했다가 장관은 대국민 사과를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며칠 전에 해외 언론이 일본을 저격한 한국 회사에 감탄을 자아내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몇 년 동안 조용히 한국의 역사를 알리던 라카이 코리아가 일본의 만행을 해외에 알리며 언론까지 소개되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 영상이 나간 뒤 라카이 코리아 임직원분들이 직접 손편지를 이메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누군가가 손편지를 보내주신 것은 처음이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편지 가운데 응원을 해주시고 모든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라카이 코리아입니다. 동영상으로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말로 표현 못할 만큼 감동적이고 한 분 한 분 감사한 마음으로 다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내용의 감사의 인사를 전하셨고요. 이 편지 전문은 아래 옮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태극기 스티커를 시청자분들께 3개씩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라며 링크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로 링크해둔 곳으로 가셔서 신청하시면 태극기 스티커를 배송해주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스니커즈에 태극기를 각인하는 패션 브랜드 회사는 초심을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매년 조용히 한국의 역사에 대해 알리며 묵묵히 자신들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브랜드가 초심을 잃지 않고 이 길을 꿋꿋이 걸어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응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해당 링크를 공유하시고 태극기 스티커를 여기저기 붙여보는 것도 좋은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